안녕.
내가 안 보여.
안녕하십니까. 제가 잠깐만요. 땅바닥을 보여드릴게요. 이거 봐. 다 눈이야. 제가 눈사람을 좀 만들어 보려고 눈이 많이 와가지고 라이브를 켰어요. 소 울음소리가 들리죠. 잠깐만요. 여러분 식사는 하셨나요? 같이 만들자.
야, 그거 봐.
같이 만들자.
뭐 하고 있어?
제가 눈사람을 오늘 친형이랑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친형입니다, 친형. 형 V 한번 해줘. 예, 근데 잘 안 보인다.
잘 안 보이지? 어두워가지고 시골이라.
제가 오늘 할머니 댁에 와가지고 되게 조용해. 여기 아무도 없고. 제가 형이랑 지금 눈사람 만들려고 찾고 있습니다, 장소를.
눈이 많이 안 쌓였는데?
아, 저기 많이 찾았어. 아, 또 이제 저 형이랑 같이 있다 보니까 본능적으로 불러달라고요? 형이랑 많이 불렀죠.
<laughs> 옛날에 진짜 많이 불렀는데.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 눈이 이쪽으로 가면 많이 없는데? 막 송아지가 엄청 울어.
송아지?
예전에 여기 제가 옛날에 라이브에서 할머니 댁 그 뭐지? 주변에 이제 어떤 형 집이 있었다고 얘기했었었는데 거기서 막 게임하고 형 기억나?
그게 이 집일걸?
그니까 지금 얼굴 잘 안 보이죠? 여러분. 제가 바닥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아, 바닥도 안 보이는 것 같아.
저 불빛인데 왜 안 보일까?
근데 또 이거 함부로 이렇게 주소 같은 게 나오면 안 되잖아.
아, 그래서
그니까. 눈 쌓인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여요? 이게 다 눈이에요. 근데 아까 전에 그 올라갔던 게 더 쌓였던 것 같긴 한데.
저 위쪽이 좀 많은 것 같긴 해.
저는 오늘 와가지고 어제 제가 카레 먹었잖아요. 그래서 삼겹살 먹고 싶어서
저쪽으로 가도 많을 수도 있어. 저쪽에 사람 안 다니는 곳이라.
저쪽으로 가자. 삼겹살 먹었어요 오늘. 응? 여기 그 송아지 있는 데 아니야?
송아지 저 반대쪽.
어. 소가 있나 그러면? 눈 지금 실시간 엄청 와. 이거 보여요? 같이 가. 아, 무서워.
<laughs> 엄청 어둡지?
지금 어디 가냐면 눈이 많은 데를 찾고 있습니다.
어, 저기 좀 있어 보이는데?
아, 여러분. 어? 저기 좋다.
크게 만들 거야?
손 시려니까 좀 작게?
딱 두 개 쬐끄맣게 만들어서 가자.
그래. 오, 이마밖에 안 보여 지금.
어, 이거 좋은데? 여기 어때?
어, 괜찮은 것 같은데?
딱 여기서 만들면 될 것 같아.
보여드릴게요.
말이 그렇게 없어 보이네. 돌인 것 같아.
그렇긴 해. 어떡하냐? 돌 아니야 이거? 야, 돌이네.
이건 어때? 오, 대박.
아, 손 시려. 실시간. 아, 채팅이 안 보여. 아, 보인다. 형이 밑에 만들고 내 위에 만들게. 형, 나 한번 찍어줘.
어.
자, 만들겠습니다. 아, 그냥 눈사람. 아, 이게 맞나? 오! 형 잘 만들었다.
그지? 너 손 엄청 차가워.
아, 나 이거 이렇게 만들게. 어?
아, 야, 망가뜨리면 안 돼. <laughs>
어때요, 여러분?
야, 머리가 너무 작은 거 아니야? <laughs> 소두인데, 소두? 너 아니야, 너?
아, 자, 완성. 아니, 두 개는 못 만들겠다, 그지?
형이 해줄까?
어, 그래?
기다려봐.
나 보기만 할게. 오, 엄청 크게 만들어. 아, 모자 써야겠다. 아, 제가 그 친척 동생이 그 눈사람을 진짜 크게 만들었다고 어제 버블에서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진짜 크긴 해요. 그 크게 만든 동생이 오늘 안 와가지고.
근데 너랑 나 같지 않아?
봐봐. 잠깐만요. 완성. 한번 다 하자. 옷 한번.
어?
다 한번 들어줘.
옷도 틀어줘?
그냥 눈사람만 비춰.
손 시렵지?
예. 그러면 이제 산책 타임.
사진 찍을까?
아, 뭔 사진?
Yes.
재영 잘하죠. 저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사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일로 갈 거야? 여기 좀 무서운데?
다시 넘어가자.
백.
둘 다 건반대.
어?
둘 다 건반대.
뭐 틀린 말은 아닌 것 같긴 해. <laughs>
그런 것 같기도 해.
뭐 이렇게 걸어가다가 귀신 나오면 너 혼자 도망갈 거야?
어. 나?
어. 솔직하게.
그러니까 형이 있으면?
내가 옆에 같이 있는데 앞에 누가 계속 귀신이 보여. 도망갈 거야?
형이 못 지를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너 벌써 고민하는 것도 좀 서운한데? <laughs>
아니지. 같이 가야지. 네, 지금 이제 산책 라이브예요. 이제 가는 길 동안만 저희가 이제 도착하기 전까지 하겠습니다. 산책 맞습니다. 천천히 가달라고요? 알았어요. 오늘 뭐 하셨어요, 다들? 가족들이랑 밥 먹었지. 좋죠. 저도 진짜 오랜만에
가서 떨어져.
우습게 왜 그래?
어? 막 소가 막 계속 울어. 근데
우습게 하지 마. <laughs>
나도 무서워. <laughs>
진짜 왜 저렇게 떨어져 있니, 저거?
그니까.
아, 무서운데. 아, 가족이랑 삼겹살 먹었는데 오늘 3그릇 먹었어요, 오늘. 너무 맛있어가지고. 잠시만요. 한번 껐어. <laughs> 혼자 돌아다닐 수 있죠. 저 많이 돌아봐가지고 여기 할머니 댁은 많이 돌아다닌 적 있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형이랑 진짜 둘이 합쳐서 한 6공기 먹었나?
아, 근데 좀 맛있긴 했어, 간만에.
그랬어. 시골에 오면 가장 하고 싶은 거.
뭐 할머니가 해준 밥이 있지 않아?
네, 맞아요. 그 정답입니다. 형이 은찬이를 병섭이라 불러, 은찬이라 불러.
응?
형은 사실 저한테 브라더라고 부릅니다.
헤이 브라더.
아, 너무 <laughs> 아, 다 웃으시는데. <laughs> 그래, 저도 형도 형한테 브라더라고 하고. 아, 형이랑 걷는 게 걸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거의.
진짜 없지. 저희도 바빠가지고.
저 20살 때 이후로. 목소리가 비슷하다고요? 그래요?
내가 좀 더 나은 것 같아.
그래? 아, 근데 형이 진짜 더 굵긴 해요. 훨씬 굵어요, 저보다. 여기 하면 얼굴 좀 보이겠다. 얼굴 잘 보이죠?
추워. 형이랑 노래방 갈 거냐고요? 아니요, 못 갑니다. 할머니 댁에 있어야죠. 오랜만에 하는데. 뭐야 이거. 삐죽 튀어나왔어 뭐냐. 젖어가지고. 또 만들게?
어? 아, 근데 우리 어릴 때 그래서 뭐 눈싸움도 많이 했는데.
저 진짜 썰매도 많이 탔어요 여기.
눈이 많이 안 왔으면 아쉽다. 이 오르막길 한번 보여드려. 우리 썰매 탔다고.
보여드려도 되나?
아, 근데 좀 그런가?
나중에. 아니, 혹시 다른 분의 이제 주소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네. 저희 주소, 네. 그래서 그러면 좀만 더 얘기하다가 방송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그럼 가라.
형을 잠시 떠나보내고 저는 이제 마지막 인사를 아이분들한테 하려고 혼자 왔습니다 지금. 아, 근데 진짜 여기 울음소리가 엄청 많이 들려요. 강해지는 거야 이겨내. 그쵸, 강해져야 되죠. 저도 이제 배터리가 얼마 안 남기도 하고 지금 10시 4분이니까 10시 8분에 가겠습니다. 왜 자꾸 두리번거리냐고요? 소리가 들려가지고, 울음소리가 들려서. 와, 이거 진짜 하늘 진짜 이쁘다 이거. 와, 이거 봐요. 누나. 어씨, 깜짝이야.
할머니 댁에 진짜 오랜만에 온 것 같아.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좋죠. 밥도 먹고. 근데 아직 사촌분들이 사촌이 아무도 안 와가지고 그래서 내일도 밥 3그릇 먹으라고요? 알았어요. 내일도 3그릇 먹을 예정이에요. 근데 오늘 제가 차가 엄청 밀리더라고요. 다들 이렇게 다들 다 올라오셔가지고. 아이스 초코? 아이스 초코는 안 먹었어요. 아이스 초코는 안 먹었어. 이마에 땀이 맺혔어. 불꽃 소리가 들었냐고? 불꽃 소리가 없는데? 손가락 짱 추워 보인다고? 이 정도는 버팁니다. 자, 8분이 됐다. 여러분, 설 잘 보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오늘 저는 이만 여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화이팅! 안녕.